구월 이일 SK바이오팜입니다. 어, 신규 상장된 지 꼭 두 달째의 새내기주입니다. 오늘은 거래량이 제법 나오고 지수 주가도 육 퍼센트 상승한 십팔만 천오백 원의 종가가 마무리됐습니다. 어, 코스닥 지수가 십삼 포인트 상승했고요. 코스피도 십사 포인트 상승해서 시장 상황은 상당히 매끄러운 좋은 분위기의 모습입니다. 음, 오늘의 기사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다만 수급 상황으로만 이렇게 올라가 되겠습니다. 일봉상에서는 빨간 선이 이십일 선이고요. 어, 그곳을 몸통으로, 어, 이 캔들의 몸통으로 상향을 했지요. 어, 이런 것을 지난번에 골든 크로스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럼에도, 어, 최근의 내용들을 다시 되새기면서 회사 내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SK바이오팜 관계자는 세노바메이트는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최근 십 년간 미국에 출시된 뇌전증 신약의 출시 초기 처방 실적을 크게 상회하는 성과를 나타내고 있다. 아, 기업적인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그러나 주가가 흘러내리게 되면은, 어, 십만 원이 간다, 십사만 원까지 도달할 수 있다. 심지어는 칠만 원까지 줄줄 흐른다. 여러 가지 말들이 많지요. 그러나 SK바이오팜의 세노바메이트는 대한민국 최초의 에프디에이 신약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SK바이오팜이 재즈사에 기술 수출한 수면장애 신약 솔리암페톨의 이 분기 매출은 전분기 대비 약 사 점 오 배 상승한 약 백억 원을 기록했다. 지난 기사들입니다. 지난 오월 독일 출시를 시작으로 향후 유럽 시장 판매도 본격화될 전망이다. 시월, 십일월 이후 정도라고 하면 훨씬 더 본격화될 전망이 높다. 저는 이리 봅니다. 일반적으로 미국 제약시장에서 신약을 출시할 경우에 첫 해에는 약제보험 등재위에서 보험사와 협상 그리고 계약을 체결합니다. 신약 출시 후 일 년 이내에 보험사 등재 비율은 업계 평균 구십 퍼센트 수준이니, 어, 세노바메이트 역시, 어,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SK바이오팜은 신약 처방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보험사와의 제약, 계약 체결 확대를 통해 처방 실적을 높여나갈 것이다 등등의 좋은 내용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 출시, 어, 출시 삼 개월 정도를 지났죠. 오월, 육, 칠월이니까 팔월, 삼 개월 지난 정도. 어, 그러니 앞으로 십 개월 정도는 좀 더 듬직하게 시장을 지켜보는 것이 좋다. 그리고 주가가 밀린다 손치더라도 손절해서는 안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기술적 분석 또한, 어, 지난번에 영상에서 가장 적은 거래량을, 어, 관심을 가지라 했습니다. 어, 십오만 삼천 주의 최저 거래량을 찍고 그 다음 일에 거래량이 조금 늘면서, 어, 이 퍼센트 빠졌었죠. 종가는 십육만 삼천 원. 어, 그리고 어제와 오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어, 이십일선을 회복하는 좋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수급 상황이나 프로그램 매매를 보게 되면 프로그램을 팔만 오천 주 정도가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수급 상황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기관들이 드디어 십팔만 주나 들어왔습니다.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연기금의 흐름을 잘 보십시오. 연기금은 지속적으로 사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내려볼까요? 어, 계속해서 연기금은 사들이고 있다는 사실을 보고요. 어, 최근에 거래량이 줄면서 이만 주, 이만 주고 되지만 다시 한번 그대로 십칠만 그리고 십팔만 원대 이와 같이 오만 주 이상으로 다시 거두어 드립니다. 어, 외국인은 더 이상 팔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이만 육천 주 정도 소량 며칠 전에 산 것을 익절한 모습이지 계속해서 물량을 줄여나갈 수 없다. 외국인들의 모습을 잠시 보게 되면은요. 외국인은 백칠십만 주이기 때문에 시월 이후 들어서 의미 있는 지수 편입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팔 수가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기관들의 백칠십만 주 물량이 있지만 그것은 크게 시장에서 동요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수가 편입됨에 따라서 기관과 외국인은 패시브 자금을 의해서 좀 더 더 들어와야 되겠죠. 따라서 이 물량으로서는 더 팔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더 기술적 분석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일봉상에서는 이십일선을 거래량 백이십만 주, 백이십육만 주로서 돌파했고요. 분봉으로 자세히 그 모습들을 보겠습니다.
어, 공부 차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의 이와 같은 모습의 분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여기 십육만 원대까지 한 번을 밀렸었고요. 그러다가 십칠만 원 회복을 했죠. 그런데 그 십칠만 원 회복의 자리를 자세히 보게 되면, 어, 전 앞전에 지지라인이었습니다. 그것을 하향 돌파했고요. 다시 상승을 하되 요런 자리, 어, 전 저점 자리를 고점으로 해서 다시 기관 행보를 하고 다시 한번 밀렸다가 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와 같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곳을 돌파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십팔만 천오백 원인데요. 그렇다면 여기 지지라인이었던 십팔만 원대가 앞으로 지지선이 될 확률은 높습니다. 따라서, 어, 어떤 외부의 영향으로 인해서 지수가 하락을 할지라도 십팔만 아래 십칠만 원 정도라고 한다면, 어, 관망하면서 지켜보시거나 아니면 거래량을 꼭 확인하시면서 추매하셔도 되겠다라고 하는 의견을 전해드립니다. 어, 이런 모습들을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아, 여기서도 십팔만 원 정도를 일부 하회했죠. 오늘 십팔만 원을 이렇게 돌파했으니 앞으로의 모습의 거래량은 주가가 흘러내릴 적에 거래량은 대단히 줄어들 것입니다. 아, 물론 주가가 상승하니, 어, 거래량이 늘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어, 따라서 이십만 원대로 향해 갈지 십팔만 원 선에서 기간 조정을 하고 조금 더 밀린다라고 한다면 거래량을 꼭 염두에 두고 확인하셔서 추매 자리나 관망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현재 에스케이바이오팜에서 손절을 하실 거다라고 하는 분이 많으셨는데요. 그 댓글에서, 어, 저거라면 손절하지 않고 좀 더 지켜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어, 성장 가치주의 SK바이오팜, 어, 절대로 손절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십팔만 원에서 매수했던 주주님들 다행스럽게 십팔만 원 안착을 하셔 안도의 한숨을 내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 주가가 좀 더 밀리더라도 좀 더 기다리시고 상당히 좋은 약품이고 좋은 회사입니다. 아, 미국 에프디에이 삼 상을 통과하는 신약이라고 하는 것은 엄, 웬만한 기업에서는 자금력 때문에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그곳을 다 견디고 출시된 바, 어, 세노바메이트입니다. 좀 더 시간을 가지고서 기다리시면 일 년, 최소 일 년, 이 년 이후에는 좋은 모습을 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다시 한번, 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초기의 모습과 잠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초창기에 잠시 차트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곳에서 한 달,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한 달 반의 바닥을 형성을 했습니다. 거래량은 상당히 에스케이바이오팜처럼 줄어들고요. 그리고서 한 두 달 정도 때부터 저점을 형성하고 이십일, 빨간색의 이십일선을 따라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십일선 아래에서는 추매해도 괜찮은 그러한 모습으로 주가는 진행을 해서 현재 이와 같은 팔십만 원, 칠십칠만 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 초보분들이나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이런 자리에서 익절하고 이렇게 전저점 이런 자리에서 다시 추매하고 그렇게 해서 지속 어, 성장하는 주식에 큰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